자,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?
그 경기도 광주요 태전동에 그 현대 현대 걸 하나 제가 그 분양받았거든요.
네.
태전동이요.
네, 태전동.
근데 예, 예. 경기도 광주 태전동이요.
네. 아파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예, 그런데 그 저, 현, 현대 예.
현대?
현대 힐스테이트.
현, 힐스테이트. 음.
예, 예.
네.
근데 그 전망 좀 알아보려는데요.
음. 자, 그러면 지금 평형대는 어떻게 분양받으셨어요?
예? 평당 천이, 천이백 골이요.
평형대는 어떻게? 예? 천?
이백.
음, 아니요. 그 면적이요?
평당.
면적이?
면적 이십, 이십육 평이요.
이십육 평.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향후 전망에 대한 궁금증 주셨는데요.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입니다. 힐스테이트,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.
예.
자, 일단 미래 가치, 음, 이 차 미래 가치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 차. 이 차.
음, 인사 먼저 나눠보시죠.
예, 안녕하세요.
예. 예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예.
지금 태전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지금 가지고 계시나요?
예, 예.
예, 그 힐스테이트 이 차가 여기, 여기 정도 있는 것 같으네요.
네.
예, 예.
이 차.
예, 예.
지금 그 분양 받으신 거죠? 아직 입주 안 하셨죠?
음,
입주했나요?
이제 내년 팔월, 내년 팔월 달에 입주 온다고 하대요.
내년 팔월 달에 입주하시고, 이거 얼마에 분양 받으셨어요? 이십육 평짜리요?
에, 삼억 천 정도요?
삼억 천.
아, 삼억 초반에 이게 분양 받으셨고, 혹시 지금 시세 알고 계세요?
음.
지금 피가 한 천오백 이상 붙었다고 돼요.
천오백 이상.
음.
그 제가 봤을 땐 그렇게까지 안 붙었을 것 같은데, 제가 결론을 좀 말씀드릴게요.
예. 예? 예.
어, 저 매도 의견 드리고 싶어요, 솔직히요.
어, 매도하자.
예.
예, 매도하자. 왜 그러냐잖아요.
어, 예, 왜요? 네.
이 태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잖아요. 약간 섬 같은 지역이에요.
음.
예.
왜냐면 이제 여기서 뭐 직장 생활하지 않고 뭐 판교라든지 강남이라든지 서울로 이제 출근하실 거잖아요. 첫 번째 이유가 여기 좀 너무 멀어요.
예.
도보로 이용이 가,
아니요. 제가, 제가 출근하는 게 아니고 투자 목적으로 해놨거든요.
이게 투자 목적하신데 여기 세가 들어오시고 아니면 뭐 실거주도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. 모든 사람들이 다 그 투자가 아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실거주도 있어야 되고 투자 수요도 있어야지 가격이 올라갈 거니에요. 수요가 많아야지. 근데 여기는 좀 공급보다 수요가 좀 많이 적어요.
예.
공급이 더 많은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가격 상승폭이 좀 떨어질 것 같다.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또 공급, 그리고 두 번째가 교통이 여기 솔직히 좀 멀어요.
예.
그래서 좀 이렇게, 이게 베드타운이거든요. 그러니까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역 말고도 좀 볼 게 많아요. 학군이라든지 자연환경이라든지 이렇게 볼 게 많은데, 이렇게 베드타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도 교통이고 두 번째도 교통이에요. 세 번째가 학군이고. 근데 첫 번째, 두 번째 교통이 좀 너무 멀다, 불편하다.
그리고 앞으로 출퇴근하기 힘들어가지고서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요.
예.
세 번째 같은 경우에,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리미엄, 이제 일명 P라고 하잖아요.
예. 예, 예.
지금 천오백 정도 형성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한 천에서 거의 무피로 좀 봐요. 이 지역 같은 경우.
음.
아, 지금, 예, 예.
그러니까 지금 예, 예. 뭐 천오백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자, 일 년, 이 년 전 사이에 굉장히 부동산 경기가 좋았죠.
예. 예.
그러니까 보통 웬만한 아파트 사천, 오천 원 다 붙었어요. 진짜로.
예.
근데 그 상황에서도 천오백밖에 못 붙었다잖아요.
예.
그만큼 인기가 없다는 거예요.
예.
지금에서 조금만 경기가 안 좋아져도 무피 내지 마이너스 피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최대한 좀 빨리 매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예.
특히나 이제 투자용이시잖아요. 거주하시는 게 아니고.
예.
그러니까 이거 빨리
음.
예.
매도하시고 다른 쪽으로 가시는 거를 그 추천하겠습니다.
네. 네.
근데, 저, 그, 저기 있잖아요.
아, 예.
음.
음.
그, 그걸 매도해가지고 그 역동 쪽에, 역동, 광주 역동이요.
네. 네.
그 상가로 갈아타면 어떨까요?
저 웬만하면 이 동네는 좀 떠났으면 좋겠어요. 혹시 이게 뭐, 뭐 있으시나요? 뭐 연구라든지?
아니, 거기 역이 생겨가지고요, 여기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다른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